어제 이 시간을 통해서 Buy Korea는 언제쯤이라고 외쳤었는데 바로 어제 Buy Korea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덕분에 어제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상승불을 간만에 켜줬는데요. 코스피 쪽에서는 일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고요. 코스닥도 장 초반까지는 하락세가 이어졌지만 후반 들어서 힘이 키워지면서 영 점 사 퍼센트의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외국인들은 칠 거래일 만에 다시 매수로 전환을 해줬고요. 기관들은 십육 거래일 연속으로 강하게 우리 시장을 사들이고 있는데요. 덕분에 어제 자동차나 금융, 이차 전지 등 지금까지 가지 못했던 대형주 안에서의 움직임들이 나왔었고요. 일단 시장에서는 오늘 비오제이, 뭐 FOMC 그리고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었던 어제 증시이기 때문에 관망세가 좀 강하게 나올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많았지만 의외로 낙폭 과대라는 키워드에 조금 더 집중하면서 저가 매수세 유입이 강하게 들어왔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수 상위 종목을 보시면 이날 장에서는 확실히 기아, 현대차, 자동차 관련주들이 강했던 것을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조선 쪽 관련해서도 어제 오십일 주 신고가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들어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추후 조선 쪽과 관련된 이슈 다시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어제장의 이슈와 테마단의 흐름으로 한 판을 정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아직 우리 국내 증시는 여전히 트럼프와 머스크 트레이드 영향권 안에 있습니다. 어제 강하게 오름폭을 보였던 섹터의 이름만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바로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 탄소 포집 관련해서 여전히 강한 시세가 나오고 있죠. 어제 함께 점검을 해봤던 부분인데 시간외에서 상한가 간 종목이 모두 해당 섹터에서 나왔던 만큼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어제장에서 관련주들 두 자릿수 이상의 상승 흐름 그대로 받아갔습니다. 이 탄소 포집과 관련해서 세제 혜택과 관련된 부분이 계속 이어질 수 있다, 보조금과 관련된 부분 이어갈 것이다라는 트럼프와 머스크의 코멘트들이 나오면서 해당 섹터 전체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커지는 모습이고요. 국내에서도 관련주들 위주로 상승 흐름이 연일 나왔고 자율주행 관련주들도 계속 좋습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좀 강하게 미국 증시에서 빠지긴 했는데 그 전날까지도 삼 퍼센트 넘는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신고가 랠리를 이어갔던 부분이 자율주행 관련주들에게는 이날 장에서도 상승의 소재가 되어졌고요. 그리고 현대차와 삼성전자가 자율주행용 반도체 생산을 협력한다라는 소식도 이날 장에서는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가 엇갈리는 하나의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양자암호 관련주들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 이어지고 있죠. 그 전날에 뉴욕 증시에서 퀀텀 컴퓨팅이 오십 퍼센트나 넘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나사와 함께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이 됐고 이 양자암호 섹터 전반적으로 기대감이 그대로 국내 증시에게도 영향을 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국내에 처음으로 양자 컴퓨팅 이티에프가 상장이 됐는데 무려 오 분 만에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이 관련 기업들 스무 개 종목을 묶은 이티에프이고 개인들이 특히나 더 강한 매수세를 보였다라고 하는데 그만큼 양자 암호, 양자 컴퓨터와 관련된 이 기대감들 계속해서 시장에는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트럼프와 머스크 트레이드가 계속해서 우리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 앞으로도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은 어디가 될지 크게 두 가지 섹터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대표적으로 조선과 자율주행 쪽이 될 것 같습니다. 조선 같은 경우는 내년에 수주 오백억 불로 확인이 되고 있죠. 수주 점유율만 놓고 보면 사실 점유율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중국 쪽에서 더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는 내년 삼 년, 내년부터 해서 앞으로의 삼 년치의 수주가 다 끝났기 때문에 점유율만 놓고 봤을 때는 중국에게 뒤지는 모습이지만 금액 단위로 놓고 봤을 때는 지속적인 우상향 모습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돼서는 올해 대비해서도 이십오 퍼센트나 수주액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고환율이라던가 국내 경기와 무관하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조선주 안에는 계속적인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그 안에서도 이미 수주량이 꽉 찼기 때문에 이 조선사들 안에서도 더 비싼 수주량만 선택을 해서 진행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앞으로의 실적에도 긍정적인 모멘텀이 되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미국과 연결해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엠알오 수주가 되겠죠. 지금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함정 절반 정도는 사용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노후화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조선 기술이 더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연일, 한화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을 통해서 미국과 관련된 사업 수주 소식이 전해졌고요. 어제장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쪽도 트럼프 행정부와 관련된 규제 이슈와 맞물려서 지속적인 상승 흐름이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장에서 테슬라 약세를 보였지만 어제까지 사상 최고치 랠리를 이어갔고요. 미국뿐만 아니라 스위스에서도 이제 내년 삼월부터 자율주행 허용이 되는데 아예 고속도로에 지정 도로를 만들어서 자율주행 라인을 따로 신설한다고 합니다. 자율주행이 정말로 현실화가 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또 여기에 구글 웨이모 같은 경우도 내년부터 도쿄에서 시범 운행 진행을 한다라고 하죠. 이제 실제로 실생활에 들어오고 있는 자율주행 관련주들, 그 안에서도 대표적으로 센서 부품 관련주들이 어제장에서도 상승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이 레이더나 라이더 그리고 카메라 관련주들 앞으로도 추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계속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외 글로벌 이슈들과 일정들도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FOMC 회의 진행이 됐죠. 모두가 예상했던 대로 기준금리 인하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내년에 인하가 기존 사 회에서 이 회로 줄어들었다라는 부분이 시장에는 부정적으로 평가되면서 간밤 뉴욕 증시의 삼 대 지수가 일제히 하락을 했고요. 또 파월의 발언을 확인을 해보시면 추가 인하 시 인플레가 진전될 수 있다라는 코멘트들을 내놨지만 사실 이 의원들의 반응은 굉장히 엇갈렸다고 합니다.
내년에 단 한 차례도 금리 인하하면 안 된다라는 의원도 있었고 내년에 다섯 차례 인하가 필요하다라는 입 입장도 있었다고 한 만큼 여전히 이 의원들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부분은 앞으로 나오는 물가 지표들, 인플레 지표들을 잘 확인하시면서 연준의 입장을 follow-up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 국내 반도체주에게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될 마이크론 실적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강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분기 최대 매출을 이번에 기록을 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팔십사 퍼센트나 급증을 했고요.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도 일 점 칠구 달러가 나오면서 전문가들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에이아이의 수요를 확인해 볼 수 있는 데이터 센터 향 매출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사백 퍼센트 이상 증가하면서 드디어 마이크론 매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에이아이 쪽에서 나오고 있음까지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그럼에도 시간에서 마이크론의 실적이 부정적으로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시간에서 십 퍼센트 넘는 낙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때 십사 퍼센트까지 낙폭을 키웠지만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낙폭을 만회해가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시간에서 실적이, 아, 주가가 부정적인 이유로는 이러한 부분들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매출 자체는 좋았지만 영업 현금 흐름이 전 분기 대비해서 감소가 됐다라는 부분, 그리고 마이크론 씨이오가 직접적으로 내놓은 코멘트인데요. 단기적으로 소비자 중심의 시장이 부진할 수 있다. 그래서 이 회계 연도 기준으로 내년 상반기까지는 괜찮지만 하반기에 매출이 조금 안 좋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부정적으로도 작용이 되기도 했고, 그리고 다음 분기에 대한 가이던스도 약하게 나왔습니다. 매출과 이피에스 모두 이번 분기 대비해서도 약세로 전환될 것으로 보여지면서 일단 시간 외에서는 가이던스와 관련된 실망감이 주가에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요 일정, 남은 일정들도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내일 피씨이 물가 지표 발표가 됩니다. 오늘 연준 안에서 기준금리 인하가 나왔지만 의원들의 의견이 크게 엇갈리는 모습이 나오면서 앞으로의 나오는 지표들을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자 말씀을 드렸는데요. 당장 내일 발표되는 피씨이 물가 지표 같이 확인을 해보시면서 앞으로의 시장 방향성 점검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뉴욕 증시 안에서의 시그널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사이에 장중에는 그러니까 FOMC 회의 결과가 발표되기 전까지는 삼 대 주요 지수 흐름이 좋았습니다. 이로써 다우지수가 십 거래일 만에 반등하나 싶었는데 FOMC 회의 결과가 시장에 찬물을 끼얹었죠. 다우지수 무려 천백 포인트가량 하락하면서 이 점 오팔 퍼센트의 큰 하락률을 기록했고요. 나스닥 지수는 무려 삼 점 오육 퍼센트 더 크게 빠졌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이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육천 선 아래로 내려오는 모습들이었죠. 내년에 기준금리 인하 속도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느려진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시장에 크게 하방 압력을 작용하는 모습이었고요.
빅테크도 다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특히 테슬라가 팔 점 이팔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장중에 오르면서 간만에 반등을 보였던 엔비디아도 일 퍼센트대 하락으로 거래를 마치는 모습이었죠. 십이월 에프오엠씨가 찬물을 끼얹었는데 일단 밤사이 기준금리가 인하되긴 했습니다만 이 부분보다는 내년에 기준금리 인하 속도가 더뎌질 것이다라는 점도표의 시장은 더욱더 주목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게다가 이번에도 만장일치 인하가 아니었습니다. 십일월에는 보우먼 이사가 반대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가 인하에 반대하는 모습이었죠. 점도표와 이런 인하 반대 이야기들은 모두 다 연준이 좀 매파적으로 기울고 있다라는 그런 시그널을 시장에 던져줬고요. 시장이 급 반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시장 국내 증시에 또 중요하게 작용할 마이크론의 실적이 공개가 됐죠. 매출과 주당 순이익은 좋았습니다만 시간외 거래에서 급락세 보이고 있는데 그 이유들 또 자세하게 잠시 후에 다뤄보겠습니다. 일단 밤사이에 뉴욕 증시 분위기 어땠는지 heatmap 통해서 계속해서 확인을 해볼 텐데요. 기준금리 먼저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일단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되면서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내려왔고요. 그리고 점 하나가 연준 위원들의 생각을, 그러니까 그해 연도 말에 기준금리 전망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사실 이게 지금 중론이죠. 이 부분에 있다라는 것은 내년에 단 두 차례 정도의 추가 인하만을 예상하는 위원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기울기가 구월에 봤던 점도표보다 굉장히 완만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부분에 시장이 실망을 했고요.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에 대한 전망도 나와 있긴 하지만 이에 대해서는 연준 의원들의 생각이 정말 많이 엇갈려 있는 만큼 이 부분이 향후 내년 삼월에 나올 점도표에서는 또 어떻게 좁혀질지, 이천이십오 년 점도표의 격차도 어떻게 좁혀질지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heatmap을 통해서 시장 분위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장입니다. 정말 빨갛게 물들었죠. 그 가운데 초록꽃이 하나가 있다면 바로 그간 연일 하락했었던 보험주가 되겠습니다. 정책 불확실성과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씨이오 피살 사건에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받았었는데 간만에 좀 반등을 하는 모습, 에프오엠씨의 결과도 보험주의 상승을 꺾지 못하는 모습이었고요. 엔비디아도 장중에는 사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조정 국면에서 벗어나나 싶었지만 에프오엠씨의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일 퍼센트대 하락을 기록했는데 다른 이슈들, 빅테크 관련된 이슈들 어떤 게 있었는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애플입니다. 하락하긴 했지만 투자 의견은 긍정적으로 이날 나왔습니다. 목표 주가가 이백칠십오 달러로 상향이 조정됐고요. 에이아이에 대해 긍정적인 그런 시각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조정 국면에서 벗어나기 실패했지만 파이퍼 샌들러가 내년의 top pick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메타는 내년에 광고 매출의 오십 퍼센트가 모두 인스타에서 나올 것이다. 특히 동영상 릴스를 주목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런 만큼 릴스의 성장세에 특히 주목을 하시면서 메타의 주가 추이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이어서 테슬라 밤사이에 무려 팔 퍼센트 이상 급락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간 강하게 올랐다 보니 또 이렇게 하방 압력을 받을 때 크게 내려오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었죠. 하지만 베어드 이천이십오 년에 앞서 조정 때 매수해야 한다라는 의견 제시했습니다. 아웃퍼폼 의견 제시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조정을 기회로 삼아볼지 아니면 조금 더 지켜볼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마이크론 이야기 해야겠죠. 실적 장 마감 이후에 공개했습니다. 마이크론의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은 사실 오 점 일 퍼센트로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보다 굉장히 낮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마이크론의 실적에 주목하는 이유는 이 삼 사 중에서 가장 먼저 실적을 공개하기 때문에 이 업계의 분위기가 어떤지 그런 풍향계가 돼주기 때문인데요. 풍향계가 돼주는 그런 모습들은 가이던스를 통해서 더 잘 확인할 수가 있겠죠. 매출액과 주당 순이익은 모두 예상치보다 좋게 나오면서 괜찮았지만 지금 문제가 된 건 가이던스였습니다. 주당 순이익 가이던스가 예상치에 정말 한참 못 미치게 나왔고요. 매출 가이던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굉장히 부진한 모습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피씨와 핸드폰 등 소비자에게 가는 그런 제품들의 수요가 약하다 보니까 이 약한 수요를 에이아이 성장이 어, 커버해주지 못하고 있다, 상쇄시키지 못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씨이오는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소비자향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약할 것이자 하지만 우리 회계연도 기준 하반기에는 다시 성장세로 돌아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조금은 낙관적인 긴 시각에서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과연 이런 이야기가 지켜질지 바라보셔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비에스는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어제 웰스파고는 버블이 아니다, 매수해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설명을 해드렸는데 반대로 유비에스는 버블의 조건을 지금 시장에 갖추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도 상승장이 이어지겠지만 너무 멀리 갈 경우를 좀 대비해야 한다. 순익 감소 압박, 소수 종목의 주도, 그리고 느슨한 통화 정책, 십이월 금리 인하로 또 한 차례 이루어졌죠. 이런 버블의 조건들이 갖춰졌다. 그 가능성 삼십오 퍼센트이고 이럴 때는 지속 성장 가능한 종목들로 헤지를 해야 하는데 헤지 가능한 종목으로는 티에스엠씨, 메타플랫폼스, 비스트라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했으니까요. 과연 버블일지 아닐지 계속해서 나오는 월가의 의견들 생각해 보셔야겠습니다. 시그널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내년에 느려지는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속도로 인해서 뉴욕 증시에서부터 투자 심리가 위축된 만큼 이런 위축된 심리 분명 국내 증시로 연결이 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밤사이 달러 인덱스가 크게 올랐는데요. 이미 원달러 환율 부담스러운 수준에 올라와 있는데 어디까지 더 상방 압력을 받을지 지켜보셔야겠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가이던스 가이던스가 부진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중심으로 반도체주 주목하셔야겠고요. 미국의 중국산 라우터 금지 검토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로써 하락장 속에서도 라우터 관련주가 뉴욕 증시에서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는데요. 과연 국내 관련주로도 훈풍이 이어질지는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뉴욕 증시 수요일장에서 가져볼 수 있는 시그널들까지 체크해봤습니다.